김현도 어진 팔라딘. 김현도 일 픽 믿습니다. 드렌 일 픽 갈게요. 이분이 드래곤 랜서 일, 일 등이야. 스피드랑 죽창사. 아, 스피드랑 죽창사님. 인파? 그러면 핵펀치 하나 뽑고 도강으로 가겠습니다. 은총치 말에 따랐어요. 가자. 고고싱! 아, 로고한테 좀 약한가?
넌 내 상대가 아니야.
자, 스코어 한 세트 내줬고요. 아,
해, 유, 신, 미.
펀치형 일 고고. 아, 근데 펀치형이 오늘 조금 아쉽긴 하네. 야, 씨, 뭐야!
가슴 뛰는 한판이었어.
이거는 드렌 형을 한번, 변수는 드래고니안 랜서인데 드렌 형을 한번 믿어봐야지 뭐.
지켜주세요.
오, 좋았어. 오, 씨, 두더지 잡기인가 저 스킬명이. 이거 잘하면 끝낼 수 있지 않나? 홀딩창 와서. 아, 스탁 났네. 아, 근데 이거 인간양자 버티다가 죽겠다. 와, 기회 잘 잡았어. 가자. 자, 왜 뭐야, 창과 창의 대결인데?
넌 여기까지.
창과 창의 대결. 아, 이게 마창전에서 Y축에서 훅앤스로우 잡기가 좀 잘 통하거든? 깝이다. 기회 잘 잡았어. 홀딩 해놓고 캐스팅하는 거 섹시. 곧, 나, 곧 하늘로 뛰어오를 거예요. 가자! 아, 이건 훅앤스로우랑 교환했으면 이득이야. 이득이에요. 훅앤스로우랑 같이 교환했으면 서로 빠졌기 때문에 이득입니다.
자. 아, 스킬면 잘, 어, 예, 잘못 말해. 메조사이클론. 아, 말실수, 말실수. 애들아, 그럴 수도 있지. 오, 좋았어, 나이스. 그렇지. 해설하다가 스킬명 잘못 말할 때가 있어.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잠깐만. 다시 한번. 점프, 점프, 점프. 흰색 창 있잖아, 지금. 흰 점프해야 되는데. 아, 뭔가 타이밍 있나? 오! 좋아, 좋아. 잘 잡고 퀵스 없는데요? 퀵스 없는데 끝, 끝낼 수 있는데 퀵스 없어요. 스킬도 없었나? 나이스 잡고! 나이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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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트렌이지! 자, 넷마. 자. 나이스! 흰색 창 없어서 안전, 안전, 자, 자, 자. 삼십 초 퀵스. 야, 이거 기회 잘 잡았어! 흰색 창 딱! 흰색 창 성풀이 십오거든? 여기서 양념질하고 안전 티티. 퀵온. 가자. 이걸? 아, 근데 이거 오브젝트 넘어와서, 오, 사십오 잖아. 나이스. <laughs>
인상적이고.
과연 all kill 미션과 더불어서 한 세트 따낼, 따낼 수 있을지. 마-, 상대팀 마지막 주자는 로그입니다. 이거 all kill 못하더라도 한 콘만 해주셔도 좋긴 좋은데. 한 콘만 해주셔도 좋아요. 홀딩창 왔다. 지금부터 무섭습니다. 이분이 서라운드나 어퍼 쓰면서 홀딩창을 잘 깔아놓거든? 어, 홀딩창 빠졌다. 나이스. 아, 근데 허물벗기 의식하느라. 인간장자? 와, 근데 로그는 저런 식으로 한 단계 밑으로 빠지는구나. 자, 홀딩창 또 빠졌어요. 어, 와이축 조심. 스킬 좀 많이 빠졌는데. 인간장자! 홈을 뺐어!
키 잡고! 잡고! 킥스 있죠? 아, 까비. 강제기상이긴 한데. 아, 와, 씨. 잘해, 진짜 잘해주셨다. 이건 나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아, 나이스. 그, 다행이다. 이거 앞에서 씨, 삼 점 삼 킬 해줬는데 지면은 안 되지. 아, 다행, 다행. 바로 크발하면 게임 끝나요. 샤샤샷. 스코어 이 대 이 어느 순간. 스코어 어느 순간 이 대 이. 이거 도강일 가자. 엔트리 페이크 좀.
인상적이군.
파이팅. 드렌 형이 이거, 이거 약간 느낌이 삼 세트랑 똑같네. 드렌 형이 한 판 해줘야 돼. 또, 또 해주셔야 돼. 어쩔 수 없어. 드렌 형. 인간장자. 나이스 카운터. 아, 콤보까지 연기 안 됐다. 근데 무빙 자체는 좋아요. 나이스. 어. 야, 이렇게 진짜 판정 싸움 하면 항상 이기는 건 드렌 같아. 드렌이 항상 이겨. 이게 결국 흰창이 맞아. 흰창이 있어가지고. 여기서도 흰창. 근데 이거 못 끝내. 이게 흰, 흰창, 이게 콤보 극딜이 흰창 있을 때 끝나는 거거든. 흰창이, 흰창으로 홀딩 시켜놓고 극, 극딜하는 건데, 흰창으로 기회 잡았기 때문에, 어? 나이스!
인상적이군.
저 흰창이 무슨 assault였는데 갑자기 스킬명이 기억 안 나네.
야, 이거 Y축 캔스로 이거 이게 여러분들 Y축에서 서로 무빙 싸움 하다가 잘 잡히거든 저게. 이거 흰창쿨 이제 안 돌아와요. 안전하게 때리고 티티. 오브젝트 뒤에서. 야, 나이스. 또 흰창! 잘 파고들었어. 이번 콤보에 안전하고 여기까지 그만. 티티티티. 오케이. 좋아. 인간양자! 아, 흰창이 없어가지고. 어? 상대도 실수? 아, 근데 이거 잘하면 죽는다. 잘하면 죽는다 이거. 킥스 없어서. 어, 안 죽었어? 잡고! 이걸 잡아?
인상적이고.
근데 이게 넷마여가지고 렌탄 몇 대 맞으면 죽거든? 그게 아쉽네. 피가 너무 없어서. 잡고! 안전 티티. 광충노도도 조심해야 되긴 한데, 광충노도 타이밍 때 오히려 역으로 인간양자 쓰면서 흰창, 흰창으로 기회 잡으면? 아, 흰창 빠졌다. 그, 졌다. 야, 마지막에 데미지 삼... 아...
넌 내 상대가 아니야.
아하, 뭔가 좀 아깝다잉. 신맵 개쓰레기라. 인정? 펀치형 조금 아깝다. 아, 이거 역전할 수 있었는데. <clears throat> 제발. 넷마 잡고 로그랑 일 대일 풀피전 상황 만들어주면은, 아, 금강새가 씨, 활성화 숨결에 걸려가지고 좀 빠르다. 로그랑 풀피, 풀피 대전 뜰 수 있으면은 참 비벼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나이스. <clears throat> 오, 콤보, 오, 콤보 미스. 와, 씨. <clears throat> 괜찮아. 냉가드 뺐어. 이거 상황 좋아요. 인간장자 못 피할 것 같은데? 아, 누가 이득이지? 렘마가 안 죽... 아, 이후에 죽겠다. 분신 깔아서. 어? 몰라 이거.
인상적이군. 넌 여기까지다.
제발. 아, 이거 로그 두 콤에 죽을 피인데 이거 스탠딩 맞으면. 아, 아, 이게 다. 아, 아, 아깝다. 까비 수고하셨어요. 아, 아, 이게 로그한테 두 콤에 안 죽을 피만 되면 됐는데. 아, 아, 쉬워 왔는데. 아깝다.